It's not a game, it's a rage thing.
네, 일주일 룩 첫 번째 룩입니다. 오늘 이제 사월 중순은 아니고 며칠이더라? 오월인가? 오월이잖아, 사월이 아니라. 아무튼 이제 날씨가 점점 따뜻해지고 있습니다. 그래도 이제 일교차가 좀 심하기 때문에 이런 식으로 아우터 하나쯤은 걸쳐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이 안쪽에는 뭐 이런 티셔츠 같은 거 간단히 입어주시고 이런 아우터 들고 다니시면 됩니다. 독특한 컬러감의 티셔츠에 맞게 이 카키 컬러의 스트링 팬츠, 나일론 팬츠를 착용해서 한번 좀 코디를 한번 해봤습니다. 월요일에 이런 식으로 간단하게 좀 입어주셔도 좋을 것 같아요. 네, 오늘은 둘째 날입니다. 둘째 날 룩이고 이제 또 날씨가 더워져가지고 어제까지만 해도 긴팔을 좀 입었거든요. 근데 이제 긴팔을 버틸 수가 없어요. 청셔츠, 청 하프 셔츠를 입어주고 얘는 제이더블유 앤더슨 유니클로 콜라보 제품이에요. 그리고 이제 햇빛을 막아줄 모자 하나 들고 나왔습니다. 그리고 이 티셔츠는 얼마 전에 소개를 해드렸는데 칼하트 윕 제품. 그래서 이렇게 청셔츠에다가 노란색으로 좀 포인트를 준 그런 룩이라 보시면 좋고, 바지는 엑스트라 오디너리 제품이에요. 얘는 제가 얼마 전에 소개를 해드렸잖아요. 제가 최근에 굉장히 많이 활용하고 있는 팬츠 중에 하나입니다. 이제 카키, 옐로우, 이 블루 이렇게 해서 세 가지 컬러 맞춰서 한번 스타일링을 해봤어요. 이런 느낌 나쁘지 않습니다. 네, 그리고 다음 룩은 이제 롱 슬리브를 활용했어요. 롱 슬리브 하면 여름에 조금 덥게 느낄 수도 있잖아요. 근데 거기에 이 하프 팬츠를 매치해가지고 조금 반반 좀 시원하게 한번 스타일링을 한번 해봤습니다. 근데 이 롱 슬리브 같은 경우에는 제가 정말 오래전부터 입었던 거예요. 제 구독자분들 아실 텐데 한 삼 년, 사 년 전부터 입던 건데 이렇게 롱 슬리브 괜찮은 거 하나 사두시면은 뭐 삼 년이 지나든 사 년이 지나든 꾸준히 입을 수 있으니까 몇 벌 가지고 계셔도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하프 팬츠는 칼하트 윕 제품인데 이런 식으로 double knee 디테일이 들어있는 게 특징입니다. 신발은 이번에 구매했던 거 클락스, 키스, 그리고 아디다스, 삼바 콜라보 제품이에요. 그래서 이렇게 긴팔 그리고 반바지 이런 스타일링은 한 번쯤은 눈여겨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네, 그리고 다음 룩은 이제 카라 니트를 활용해서 한번 오늘 데일리룩 한번 꾸며봤습니다. 이제 날씨가 너무 더워가지고 오늘 긴팔을 입고 나왔다가 다시 갈아입었어요. 땀을 너무 많이 흘렸습니다. 얘가 제가 작년에 구매했던 제품이에요. 백스톤 니트였나 그럴 텐데 굉장히 얇은 두께감의 이 카라 니트인데 텍스처가 굉장히 독특하게 들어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가볍게 한번 착용을 해줬고 여기다가 가방 하나 매치해주고, 그리고 모자 같은 경우에는 이 겔뎁 제품으로 한번 이런 식으로 빈티지한 느낌을 한번 얹어봤습니다. 바지는 수아레 제품이에요. 수아레 뭐 chino 팬츠였나 그럴 텐데 그냥 편하게 입기 좋고 핏도 그냥 무난하게 빼기 좋습니다. 거기다 같이 매치한 신발은 저번에 그 와코마리아랑 반스랑 콜라보 했던 그 제품을 함께 매치를 해서 전반적으로 패턴이 하나도 없으면 심심하잖아요. 거기다 leopard 패턴을 한번 입혀줘 봤습니다. 그냥 뭐 무난하게 좀 편하게 입기 좋은 데일리룩.
와, 날씨가 하루 만에 엄청 더워졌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지금 출근 전에 빈티지샵 잠깐 들렸거든요. 온 김에 그리고 look까지 같이 찍으려고 이렇게 영상을 켰는데, 오늘 칼하트 빕 하프 셔츠에다가 그리고 하의는 비에스 래빗 제품으로 아이보리 컬러로 한번 빼봤어요. 거기다가 이제 이 아이보리 컬러는 웬만한 컬러의 슈즈와 또 잘 맞거든요. 그래서 반스 마코마리아 콜라보 이 제품으로 신었는데 이건 진짜 국밥 신발입니다. 제가 정말 많이 신고 있고 이번 주에만 두 번 넘게 신었죠. 가방은 그냥 뭐 제가 오늘 좀 짐이 좀 있어가지고 이것저것 챙기느라 챙겨봤어요. 솔직히 이 look에 이 가방보단 다른 가방 하는 게 더 나은데 좀 시원하게 한번 매치를 해봤는데 이렇게 입어도 덥습니다. 아, 여름이 왔네요. 와, 진짜 덥습니다. 오늘 이제 역대급인 것 같고 사무실도 에어컨을 안 틀면은 버티기 힘든 날씨가 됐습니다. 제 차림새도 점점 가벼워지는 걸 이제 일주일 look을 보시면은 정말 많이 차이가 날 거예요. 첫째 날에는 긴팔을 입고 있었는데 이렇게 반팔을 입고 있고, 셔츠 같은 경우에는 이번엔 간단하게 하프 셔츠 베이스볼 저지를 한번 걸쳐주고 여기 안쪽에는 charcoal 컬러의 데우스 엑스 마키나 티셔츠를 걸쳐줬습니다. 그리고 팬츠는 엑스트라 오디너리 이번에 소개해드린 제품인데 정말 그냥 이렇게 맛스럽게 입기 좋거든요. 근데 제가 여기서 포인트로 준 건 조던 신발입니다. 조던 원 백보드 삼 점 영을 신어줘가지고 이제 컬러적으로 한번 포인트를 맞춰줘봤다. 그래서 이런 look에는 솔직히 조던이 가장 잘 어울린다고 생각을 해요. 저는 여전히 뭐 반스나 컨버스 이런 것도 좋지만 아직까지 one pick은 조던인 것 같습니다. 아, 더워. 와, 마지막 날입니다. 마지막 날은 조금 가볍게 입어봤어요. 어떻게 보면 이게 진짜 daily look이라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여름에는 좀 많이 겹쳐입기 힘들잖아요. 저 같은 경우에도 layered를 아무리 좋아해도 너무 더운 날에는 반팔 때 이렇게 한 장씩만 걸쳐서 입어줍니다. 그럴 때일수록 이제 printing이나 이런 부분에 신경을 많이 쓰는데, 이번에 구매했던 거 twenty-four hour Party People 이 제품 입어주고, 그리고 가방 같은 거 뭐 가볍게 이런 식으로 컬러감에 맞게 걸쳐주시면 좋고, 그리고 이제 상의에 좀 포인트를 많이 줄 수 없기 때문에 하의를 조금 캐피탈 데님으로 끌고 왔어요. 여기 본즈 디테일이 있어서 바지 하나만으로도 조금 포인트를 줄 수가 있습니다. 신발은 칼하트 빕 컨버스 원스타로 마무리를 했습니다. 네, 이번 제 여름 일주일 코디를 보시면서 여러분들도 이제 계절감에 맞게 조금 시원하게 한번 스타일링 하셔도 좋을 것 같아요. 굉장히 현실적인 코디 위주로 준비했으니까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이번 일주일 영상은 여기까지 할게요.
I wake up to a little bit of drool on my pillow, feel like it's gonna be a bad day. Yeah, I'm tired of shit, and the coffee ain't hit yet, damn, ain't that great.
I don't wanna go to work, cause my boss is a jerk and I'm not even that paid. I need a change in my life, cause I don't feel alive and there's nothing that makes me happy. Oh, hold my beer for a minute. I'm about to quit my job, cash in for a ticket. I'm going on a trip and I don't plan to visit. I'm gonna stay there till I feel like I'm winning, oh. And this is just the beginning. I need a big change, help me feel like living. I need a big swing, home runs I'm hitting, and I'll never look back, moving on till I get it all. And we all got dreams.